자, 스펙은 자버프로 사백십육만이고요. 보방은 백팔십사에 구십사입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아! 그치, 생각해보니까 카파풀은 이거 뿌려야 되지. 선콜 아란에 비하면 구덱이냐고요? 아니, 좋아요. 듀블. 듀블 되게 좋은 직업이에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웬, 웬만한, 웬만한 직업, 그 메이플 직업에는 약간 귀천은 없어. 근데, 근데 캡틴은, 캡틴은 천해. 어, 천한 게 맞아. 데슬 카루타 채소컷 아시나요? 아니요. <laughs> 데, 데슬에 관심이 일도 없어가지고. 아직도 안 돼? 듀블은 사냥 쪽에 인식이 안 좋은데, 사실 사냥이 안 좋은 것도 아닌데 그냥 인식이 왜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 컨? 아니야, 듀블은 컨이 좀 힘든 게 아니라 사실 컨이 힘들면 나로가 더 힘들지. 너무 너무 그게 인식이 너무 심해. 그냥 내가 생각하기에는 나로가 더 힘들다고 생각해요. 스프레드 타임에 진짜 스프레드 타임에 딜을 제대로 못 넣으면은 사실 보스 속도 차이가 너무 심해서. 자, 일단 가볼게요. 스펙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스펙은 길쭉 뿌리고 자버프, 어, 아, 일, 이 다 쌓고 보여드릴게요. 일, 이 다 쌓으면 얼마지? 자, 일, 이 다 쌓고 길쭉 뿌리고 스공 사백삼십사만이고요. 보방은 백팔십사에 구십사 갑니다.
버닝 아마 아크 나올 때 같이 나올 거예요. 어, 뭐야? 아니. 야, 뭐 보여야 때리지. 아, 나 진짜. 아수라로 씹혀요. 내 방송에서 본 거야. 아, 저 방송 되게 열심히 해요. 저 이런 씨발. 컨 실화냐고? 비숍, 비숍 하면서 컨 실화냐 이러고 있네. 비숍은 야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잡잖아. 아, 저 게이 안 받습니다. 저는. 저희 방송은 클린한 양성, 아, 아 양성, 아, 뭐라는 거야. 이성, 이성 회자만 받습니다. 아, 벌, 벌써 리각이 보이죠? 자, 듀블 카파풀 대리컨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일단은 들어가서 스펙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듀블 카파풀 대리컨인데요. 아, 카파풀 대리컨 잘 안 봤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펙은, 어, 버프 쓰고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일리움 스택 안 삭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공은 삼백구십삼만이고요. 자, <clears throat> 한번 가볼게요. 이거 쓸샵하고 뭐냐 얼작사만 기다렸다가 바로 갈게요. 아, 카파풀 좀 힘들죠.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스킬들이 왜 쿨이 돌고 있어요? 아, 그러게요. 자, 일단 감, 아, 이거 이거 불스까지 기다릴게요. 불스까지 불스까지 기다렸다가, 자, 갑니다. 자, 아, 이왕 기다리면 에픽 어드벤처까지 아예 다 기다리자, 다 기다리자. 잡업으로 할만하지 않을까? 자, 일단은 파컷을 다시 쓰고요. 이 빵야. 자, 쓸샵 쓰고요. 이백오십억이요? 어, 이거 하고 대리컨 하나 더 있는데 다 끝나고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될 것 같아요. 나 오늘 할 게 없어가지고. 자, 갑니다. 자, 이거 쓰고요. 자, Ready to Die 쓰고요. 한 아홉 시면 되지 않을까? 자, 이 패턴은 아수라로 씹힙니다. 다크사이트는 장판 영향 안 받고요. 레이저는 아수라로 씹힙니다. 아, 야, 파커 타이밍, 아, 좋았다. 야, 파컷이 쿨이 딱 돌았네. 아, 짧아요. 어. 뭐야, 어떻게 사는 거지? 구살생 터졌나?
아! 아, 야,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 아씨. 아. 아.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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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 어, 됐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좋습니다. 굉장히 무난하게 가고 있죠. 자, 저거 만날 때는 자, 이제 슬슬 바꿔서 쓸게요. 자, 바꿔서 지금 쓸게요. 아이씨. 자, bind 쓰고 엠버링크 쓰고 잡겠죠? 자, 클리어. 아, 힘들죠, 카파풀. 야, 근데 진짜 힘든데 진짜 주는 거 하나도 없다. 힘들기만 해, 힘들기만. 아, 야, 내가 우투가르트 먹을, 우투가르트 먹으려고 내가 이랬나?